지금 소개해드릴 제품은 우리 로담 신한옥의 대표적인 한옥 농막 만월당입니다. 전통 한옥 골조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소형 농막이고요. 바닥의 면적은 약 20제곱미터, 복층의 면적은 3평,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용도로는 주말 주택, 세컨하우스로도 아주 적합하시고, 또 사업을 계획하시는 분들께서는 펜션으로 사용을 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시멘트 기와를 포함해서 경제적인 가격 3,890만 원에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안을 한번 천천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만월당 모델 내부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벽체가 전부 유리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단열이 취약하지 않을까 걱정하시는데 전부 삼중유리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단열 효과도 아주 뛰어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통창으로 시공해 놓으면 이제 채광 효과도 보다 많이 누리실 수 있기 때문에 겨울에도 아주 따뜻하게 지내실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시각적으로도 아주 엣지 있고 세련된 모습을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을 보시게 되면 전통 한옥 골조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라든지 도리, 장녀들이 전부 고스란히 노출이 돼 있어서 우리 한옥의 멋을 그대로 느끼실 수 있고요. 내부의 화장실과 주방은 현대식으로 전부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쓰시기에 불편함 없이 매우 실용적입니다.